서구을 국회의원 선거에선 예상을 뒤엎고 더불어민주당 신동근 후보가 5선의 여당 중진인 새누리당 황우여 후보를 물리치고 당선됐습니다. 5번의 도전 끝에 국회에 입성하게 된 신동근 당선인의 소감 들어봤습니다. 배상민 기자입니다.
여당 대표를 지낸 5선 의원과 4전 5기 야당 정치인과의 대결로 관심을 모았던 서구을 국회의원 선거. 신동근 당선인의 개표 상황실은 일찌감치 캠프 관계자와 지지자들로 발디딜 틈 없이 들어찬 가운데 시시각각 전해지는 개표 상황에 환호성을 외쳤습니다. 개표 결과 더불어민주당 신동근 후보가 45.84%의 득표율로 당선됐습니다. 새누리당 황우여 후보와는 8%포인트 차입니다. 신 당선인은 마침내 국회에서 일할 수 있게 자신을 선택해준 주민들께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예, 성원해 주신 지역구 구민 여러분과 또 지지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성원을 서구 발전과 더 좋은 정치로 보답하겠습니다.
5번의 도전이 결코 쉽지 않은 선택이었지만 포기하려 할 때마다 곁에서 묵묵히 도와준 지지자와 가족 덕분에 다시 힘을 낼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신 당선인은 지역의 현안 해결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여론조사 취재했기 때문에 저희 정말 성원해 주신 검단신도시 조기 착공, 그다음 스마트시티의 성공적인 추진, 그리고 광역교통망 개선을 위해서 제가 지하철 5호선 연장을 주장한 바가 있습니다. 그 부분과 그리고 수도권 쓰레기 매립지의 조기 종결, 그리고 검암 역세권 개발을 17년에 착공하겠다고 했는데
신생 지역구인 서구을 초선 의원으로서 신동근 당선인이 앞으로 펼칠 의정활동이 주목됩니다.
이 시정에 대해서 우리 구민들께서 알아주신 게 첫째고요.
티브로드 뉴스 배상민입니다.